갭 투자의 투자 금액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손꼽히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대부권의 권기헌입니다. 아, 최근에 매물들이 쌓이고 있고 또 투자자분들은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 이 지역은 일 년 사이에 가격이 이, 삼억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왜 이 지역은 오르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지 조목조목 한번 따져볼 거고요. 또 향후에 이 지역들처럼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잘 갖추고 있는 지역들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장이 관망세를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열 명 중 여섯 명이 내년 상반기까지 내 집 마련 계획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열 명 중 여섯 명, 그러니까 육십사 점 육 퍼센트가 원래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 주택 매입 계획이 있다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육십사 점 육 퍼센트 매수 계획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이유는 전월세 살다가 내 집 마련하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임대시장이 너무 불안정하죠. 전세 가격이 오르는 것도 그렇고 월세로 전환되는 것도 그렇고 또 이 불안정과 불확실성이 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전월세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다니면서 불편함을 겪었던 그런 것들이 절실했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 두 번째로 임대로 계속 살다 보니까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가격이 올라서 어, 수익을 내고 얼마를 벌었다라는 얘기를 주변에서 너무 많이 듣는데 나는 하나도 돈 번 게 없는 거죠. 전세 월세 가격만 올려주고 나한테 수익이 돌아오는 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은 대단히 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라도 어, 집을 사야겠다. 그런데 지금 현 정부가 이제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부동산 정책이 새로 나왔지만 시장에 시행되는 데에는 시차를 좀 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를 좀 지켜본 다음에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 매수를 하겠다, 실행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여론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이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매수 계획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유를 물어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서 또 하락할 것 같아서 이 두 가지 이유에서. 그런데 이 두 가지 이유 중에서 가격이 너무 비싸서는 사고 싶은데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상황인 거니까 더욱더 안타까운 상황인 거죠. 그리고 매도 계획이 없다라시는 분들, 매도 계획이 있냐라는 질문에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매도 계획이 있다, 오십팔 점 이 퍼센트가 매도 계획이 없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매도 계획이 있는 분들은 앞으로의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거에 대한 가능성을 높게 보시는 분들이고, 매도 계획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가격이 높기는 하지만 지금보다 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가격이 하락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보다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는 분들의 비중이 조금 더 많다. 시장에서 전체 여론은 그렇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 집 마련 계획이 있다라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할 때 여러 가지 요건을 따져보고 내 집 마련을 하게 되겠죠. 그 중에서 이제 교통 여건이라든지 또는 직장과의 직주 접근성, 주거 환경 이런 것들을 많이 따져보고 또 미래 가치나 호재까지도 따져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이 교육 여건입니다. 우리나라만큼 교육열이 높은 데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교육 여건이 개선되면서 지금 관망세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는 뉴스들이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지역들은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곳이 어디냐 하면요, 제이의 대치동 된다. 마포 학원가 임대료와 아파트 값이 상승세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 제목입니다. 자, 여기가 공덕역이고 여기가 대흥역이죠. 그래서 공덕역과 대흥역 사이가 보시다시피 이 지도상에서 보이는 노란색과 빨간색이 학원의 숫자입니다. 빨간색이 칠십이 개, 그 다음에 노란색이 열다섯 개, 열네 개니까 총 백한 개의 학원이 지금 현재 대흥역과 공덕역 사이에 이미 있는 거예요. 자, 대치 유명 학원이 잇따라서 개원하고 있다. 학원가가 형성되고 있다. 아이엔지다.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포 염리동 일대 임대료가 일 년 사이에 십칠 퍼센트가 급등했다. 자, 이거는 서울의 평균 상승률이 오 퍼센트인 거에 비해서 무려 세 배가 넘는, 어, 임대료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 공실이 나고 사무실이 나갔다 하면 학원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고, 그것도 유명한 대치동에 있는 프랜차이즈 학원들이 이쪽으로 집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일대 아파트가 일 년 사이에 이, 삼억이 쑥 올랐다. 예를 들면은 이 학원가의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마포 태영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작년에 실거래가가 십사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삼십삼 평 아파트가. 근데 지금, 어, 원래 사월까지 실거래가가 십칠억 삼천만 원이고요. 호가는 지금 십팔억 오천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만 비교했을 때도 이억 육천에서 거의 삼억에 가까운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작년 말과 원래, 어, 지금 사-, 원래 상반기만 하더라도 가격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게 전체 시장의 분위기인데, 이 지역은 가격이 이, 삼억이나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어, 옆에 보면은 대치동에 있는 학원가가 팔백오십 개 정도가 되고요. 반포에 있는, 어, 학원의 숫자가, 어, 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 물론 이 구를 전체로 따지게 되면 이것도 많-, 많지만은 학원이 집약되고 모여 있는 곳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어, 대치동은 사실 넘사벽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반포동이 백오십 개고, 그 다음에 그 중계동에 있는 게 학원 숫자가 이백이십 개고요. 목동에 있는 게 한 이백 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대흥역 앞에 있는 학원 숫자가 백일 개고 지금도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제부터 여기가 학원가로 제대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특히나 태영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리모델링이 추진되고 있어서 추진위원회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동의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채워지고 있다 보니까 곧 조합 설립이 될 거고, 또 리모델링은 굉장히 빠른 기간, 시간 안에 이제 새 아파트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리고 삼십삼 평 아파트가, 어, 리모델링이 되면은 사십 평대 아파트로 바뀌게 되면은 이 지역은 사십 평대 아파트가 이십오억대에 육박하는 정도의 가격이 형성돼 있다 보니까 추가 부담금을 내더라도 지금 현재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더 오를 여력은 있다. 그리고 공덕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인접해 있는 지역들의 아파트들, 예를 들면은 신공덕 래미안 일 차라든지 도화현대라든지 마포 삼성이라든지 공덕 삼성이라든지 이런 아파트들이 향후에 태영 아파트가 이제 리모델링이 되면은 순차적으로 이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도 리모델링이 진행될 건데, 현재 가격을 비교하더라도 리모델링이 추진되지 않는 아파트보다 이 리모델링이 추진되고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더 낮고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파트들은 향후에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여력이 있다라는 부분의 하나의 근거로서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마포 학원가처럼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또 리모델링처럼 개발 호재가 있어서 앞으로 가격이 오를 지역은 어디냐 하면은요, 바로 이 소규모 재개발이라고 불릴 수 있는 모아타운, 모아주택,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될 곳들입니다. 요건을 잘 갖추고 있는 지역들, 이미 구역으로 지정된 곳들은 어, 가격이 넘사벽일 정도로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데 비해서 이런 지역들은 아직까지 그동안에는 많은 제한 때문에 오히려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낮았던 곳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지역들은 보통 모아타운, 모아주택이나 이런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곳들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면서 칠 층 이하의 제한이 걸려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은 다세대 주택, 그러니까 빌라를 지을 때는 아무런 제한이 안 받아요. 왜냐하면 빌라는 많이 지어봐야 육 층 높이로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칠 층 이하를 짓는 데는 전혀 제한을 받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이 개발이 돼서 아파트가 되려면은 이 칠 층 제한이라는 게 대단히 큰 걸림돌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아파트 개발이 진행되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 지역에 대해서 여기 이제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을 십오 층까지 하는데 그동안에 이 칠 층밖에 못 짓던 거를 십 층까지 완화해주고 또 십 층을 십삼 층까지 완화해주는데 조건이 있었어요. 그게 임대아파트라든지 공공시설물들을 짓는 기여를 하면은 이렇게 십삼 층까지 허용해줄게 라고 했는데, 이게 기여도를 빼게 되면은 그냥 십 층 짓는 거에 보다 별로 좋지도 않거든요. 사업성 면에서. 그러니까 유야무야 유명무실했던 건데 이제는 십오 층까지 허용을 해주면서 기여를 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다 개발해서 수익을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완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공공기여 없이 건립이 가능하다. 그 대상이 되는 게 어디냐면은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의 심의 기준을 개선안을 지금 현재 준비를 해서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행이 되는 시점이 국토부에서도 이렇게 완화 조치가 되고 법령이 시행령이 개정이 돼서 시행되는 게 원래 하반기거든요. 그래서 제한할 수 있는 대상의 범위를 확대했기 때문에 절실하게 개발을 원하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개발에 나설 수 있다라는 것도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고요. 서울시의 계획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만 가구를 목표로 매년 이런, 어, 가로주택을 모아서 모아타운, 모아주택들을 향후에 계속해서 공급할 계획이고 그런 대상 지역들을 지정할 계획이랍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으로 제한이 걸려 있지만 입지가 대단히 좋고 직주 접근성이라든지 개발 가능성을 잘 갖추고 있는 지역들을 미리 투자할 수 있다면 이런 지역들이 지정되고 나면은 어, 투자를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다시피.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을 미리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의 저층 주거지, 그러니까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이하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이런 층수 제한들이 대폭 완화되고 폐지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지역이면서 입지가 좋은 데를 찾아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지역으로는 어, 성수전략정비구역 옆에 지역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자양동 지역입니다. 자양동 지역은요, 자, 보시다시피 왼쪽에 이 준공업 지역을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전략정비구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구역이 진행이 되고 있고, 건대 입구역이 더블 역세권, 그 다음에 뚝섬 유원지역 이렇게 역이 있는데, 이 사각형 안쪽이 지금 현재 자양 사동에 해당이 되고, 여기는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롯데캐슬이 내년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노란색이 이 빗금이 쳐져 있어서 약간 진하게 보이는 노란색이 있고 옅게 보이는 노란색이 있는데, 짙게 보이는 곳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제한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제한이 있다가 없어지는 지역은 진한 지역인데요. 자양동 지역들 중에서도 보면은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는 요 가운데 지역, 그 다음에 롯데캐슬이 들어서는 왼쪽 편, 오른쪽 편에 해당되는 지역들이 전부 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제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껴 있는데 이종 일반 주거지역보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제한이 있는 지역이 더 넓게 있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개발이 여러 가지 제한사항이 걸렸던 건데, 이게 이번에 어, 모아타운이나 가로주택이나 이런, 이런 것들로 진행했을 때 십오 층 제한까지 연말까지 풀어주게 되고 완화된다라고 보면은 개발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지게 되는 지역인데, 이 지역은 일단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칠 호선을 이용을 해서 강남 접근성이 좋고요. 이 호선을 이용해서 강남 접근성과 도심 접근성, 그 다음에 건대 입구역 주변 지역이 이제 핫플레이스로 젊은 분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고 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직주 접근성, 그 다음에 평지, 그 다음에 개발 가능성, 주변의 상권과 수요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자, 두루 잘 갖추고 있는 지역이 이 지역인데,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곳이 여러 가지 규제상으로 칠 층 이상으로 못 짓던 곳들이 바뀌게 되면 주변에 있는 그냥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 칠 층 제한이 있는 지역들이 아울러서 개발이 가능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 지역은요, 도심권에 가장 가까우면서 더블 역세권, 더블 역세권, 더블 역세권으로 이어져 있고 트리플 역세권이 있는, 그리고 상업지역의 접근성이 가장 좋은 이 라인인데, 이 신당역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 편에는 어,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 오른쪽 편에는 어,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이 지정이 돼 있고, 팔 구역 공공재개발, 그 다음에 여기 구 구역 이렇게 해서 개발이 이 더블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인데, 이 지역들 중에서 요 사이 지역들, 현재 개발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지역들이거나 또는 관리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서도 구체적으로 어, 모아타운이나 이런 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지역들을 투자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지역들은 실투자 금액으로 매매 금액과 전세 금액의 갭이 한 이억 정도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지역은요. 대표적인 규제가 가장 심한 지역이 이 남산 주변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산 주변 지역은 대부분 다가 고도 제한뿐만 아니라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제한이 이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용산 서울역에 인접해 있고 상업지역과 맞닿아 있는 지역들 중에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역세권 가깝고 개발 가능성이 향후에 높아질 지역은 후암동과 회현동이 될 거고, 자, 이런 지역들은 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갭이 한 이억 팔천에서 삼억 이천만 원 정도의 갭으로 현재 투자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이런 지역들은 어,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자체가 굉장히 희소하고 시장에 직접 찾아갔을 때 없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기회를 순간적으로 어, 가지셔야 많은 수요가 집중되는 곳이기 때문에 보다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곳이죠. 다음 지역은요. 한강변 지역 중에서 옛날에 유도정비구역으로 지정됐다가 해제가 되면서 그 이후에 개발이 뚜렷한 방향이 나타나지 않았던 곳들이 이 합정동과 망원동 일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합정동 일대 같은 경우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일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망원 일동 같은 경우도 한강변까지 이종 일반 주거의 칠 층 제한이 걸려있는 지역이 있고요. 요, 저, 요런 지역들은 실투자 금액으로 한 이억 정도의 갭으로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합정동 중에서 이 당인리 발전소가 공원이 되는 뒤쪽 라인 같은 경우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요렇게 부분적으로 진행이 돼 있고, 이런 지역들이 완화가 된다면 그동안은 개발이 좀 진행, 진행되지 어려웠던 상황들이 보다 어, 가능성이 높아진다. 물론 이런 지역들이 신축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노후도는 갖추기 어렵지만 용산도, 신당동도, 자양동도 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대규모로 개발되는 일반 재개발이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부분적으로 가로주택 같은 경우는 아주 소규모로, 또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이런 가로주택들이 여러 개가 모여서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 이렇게 해서 일반 재개발에 비해서 상당히 작은 규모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노후도보다는 부분적인 노후도에 충족이 되는 지역들을 잘만 선택한다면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목동인데요. 여기 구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서 염창역과 등촌역이 있죠. 그리고 이 신목동역 주변 지역은 지구단위 계획으로 이제 개발이 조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 목동의 염창역 주변 지역 같은 경우는 전체가 전부 다 지금 보면은 어 일부 아파트 단지가 개발된 것 빼고는 전부 다 이종 일반주거 칠 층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그동안에 오랫동안에 뉴타운 뭐 지정한다 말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역세권 시프트를 한다 말한다 있는데 전부 다 무산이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로 보면은 이런 노후주택, 특히나 역에서 조금 멀지만 요런 지역들, 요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어, 개발이 될 가능성이 예전보다는 상당히 높아졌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도 보면은 역에서 훨씬 먼 지역들이 우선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역에서 초 가까운 것보다는 조금 더 먼 지역들을 한번 노려보면은 상당히 실투자 금액이 작게, 아, 이제 뭐 신축이 아니고 면, 십 년 이내의 걸로 선택을 한다면 한 일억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의 투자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강남권인데요. 강남은 너무 비싸서 못 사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강남권 같은 경우는 재개발에 대한 대상으로서 기대감이 전혀 없던 곳인데, 이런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이나 소규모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넓은 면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어 이제 방배 오 구역, 육 구역은 이제 철거가 다 됐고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고, 칠 구역, 십사 구역, 십삼 구역, 십오 구역들은 이미 이제 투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으로 바뀌었지만, 그 사이의 지역들, 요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노후도는 크게 이제 그 넓은 면적의 재개발은 진행할 수 없지만, 요런 지역은 소규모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모아타운이 진행될 수 있는 여건들은 잘 갖추고 있거든요. 향후에 이 십사, 십삼, 십오, 칠 구역들이 이주가 진행이 됐을 때 이주 수요들도 앞으로 나오게 된다면 또 지가도 많이 상승되고 정보사 부지 개발이라든지 내방역 역세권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런 지역들에 대한 개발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그리고 내방역에 이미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완성이 돼서 입주한 아파트가 있고요. 또 방배역의 바로 앞에 대진빌라라고 해서 대진빌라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이렇게 이미 실제로 입주한 아파트와 진행되고 있는 가로주택이 있다면 그 주변 지역에 대한 기대감도 점차적으로 높아질 수 있다. 이런 지역들도 이종 일반주거 칠 층과 이종 일반주거지역이 혼재되어 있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칠 층 제한이 있는 지역들을 끼고 개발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는 그마저 풀리게 되면 보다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고, 자, 이런 지역들의 실투자 금액이요, 한 일억 팔천에서 어, 이억 한 삼천만 원 정도의 갭으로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여러 곳보다는 아, 곳 중에서도 입지적으로 보면은 서초구 방배동이 가장 top class라고 볼 수는 있죠. 현재 가치가.
자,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지역들에 대한 미래 가치는 상당히 높다. 이주 수요만 나와도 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가격을 상승할 수 있고 향후에 좀 길게 본다면 개발 가능성까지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가격이 오를지 또는 떨어진다는 뉴스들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오를지 내릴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상황이지만 사실은 오를지 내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완만하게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여건들이 조성이 돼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마포 공덕에 있는 태영 아파트처럼 일 년 사이에 가격이 이, 삼억씩 계속 상승하고 있고 또 하락하고 있고, 그래서 하락하는 지역과 상승하는 지역이 차별화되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뭔가를 갖고 있는 지역들은 이런 와중에도 가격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 그 지역들 중에서 앞으로 이종 일반주택 칠 층에 대한 층수 제한이 완전히 폐지되는 하반기까지 이어진다면 그런 대상 지역들은 향후에 개발 가능성까지 높아진다. 그래서 오늘 알아본 지역이 자양동 지역과 신당동 지역, 그 다음에 서울역 주변 지역에 있는 후암동과 회현동, 그 다음에 합정망원동 일대, 그 다음에 목동 일대, 그 다음에 방배동 일대를 같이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곳을 알아봤는데요. 이곳 중에서 이곳 여섯 곳 모두 다가 나름대로의 특징과 장점과 또 개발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지역이고, 입지적으로 봤을 때도 교통 여건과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정말 잘 갖추고 있는 투자 지역으로서는 일 등급 지역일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각각 투자 금액, 실제로 투자할 수 있는 갭 투자의 투자 금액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본인의 자금 여건에 맞는 합리적인 투자를 해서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손꼽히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를지 내릴지 고민만 하지 말고 이런 지역들에 대해서 관심을 높여본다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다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